반갑습니다. 금일 소개드릴 경매 아파트는 대구 달서구 월성동, 이쪽 지역을 신월성이라고 하죠. 월성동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 일 단지 백오 동 육 층 육백팔 호가 경매에 나왔는데, 이 아파트는 월배역과 도보로 십팔 분 일 점 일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에 있습니다. 역세권이라 하기에는 거리가 멀고요. 이쪽 지역으로 아파트 이천칠 년도, 이천팔 년도 일 차 어, 많이 신축을 했던 지역입니다. 그 이후 에이케이 그랑폴리스 일 차 아파트와 월배 아이파크 일 차, 이 차, 이 차로 이천십육 년도, 십칠 년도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정그린코아 이쪽에 아파트가 건립되면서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. 대구 한때 이천십이 년도부터 대세 상승 기간인 이천이십이 년 초까지만 해도 달서구, 수성구 거의 탑 텐 안에 대구, 달서구, 중구, 뭐 마지막에는 서구까지 폭동을 했던 그런 대구의 가장 선두주자 역할을 했던 지역이었습니다. 선두 올라갈 때도 선두주자였는데 역시나 떨어질 때도 선두주자입니다. 지금 가장 많이 떨어지고 있고, 이 아파트 이천십육 년도 삼억 천, 삼억대 초반대의 가격, 지금 최저가 그렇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은 아파트 내부 모습을 잠시 보시겠습니다. 경매 아파트 바로 출입구입니다. 백오 동 팔 호 라인 육 층입니다. 이쪽이 팔 호 라인이고 육 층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여기가 바로 경매 놓은 아파트네요. 역시 코오롱만의 어, 조경과 문주의 모습입니다. 이 아파트 내부 아직까지 십육 년차 이천칠 년도 삼월 이십이일 사용 승인 날짜 받았는데 아직까지 외관상 깨끗해 보입니다. 총 층수가 이십칠 층인데 육 층이면은 그래도 중층이라 하기에는 조금, 어, 낮은 층입니다. 중층 정도 되려고 하면은 최소한 팔 층 이상은 돼야 되겠죠. 바로 아파트와 접하고 있는 저 건물이 신월초등학교입니다. 담벼락을 하나 두고 접해 있는데 이 아파트의 초등학교 자녀들은 바로 여기 쪽문이라고 보통 하죠. 여기 문을 설치해서 아마 등하교가 가능하도록 했는 것 같습니다. 횡단보도까지 설치되어 있는 것 봐서는 이쪽으로 통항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보면은 완전 초품화 아파트죠. 현재 경매 아파트에는 임차인이 한 분 계시는데 대항력이 없습니다. 등기부상 현황 보니까 인수되는 권리는 없어 보이고요. 지금 십삼, 십육 년차 아파트라 그런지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고 나무도 많이 자라있죠. 그러면 이 아파트 과연 적정 가격이 얼마일까? 서른세 평 아파트인데 감정가가 사억 사천팔백이고 최저가가 칠십 퍼센트인 삼억 천삼백육십만 원. 그리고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 관할이고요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목요일 열 시에 경매가 개시가 됩니다. 그러면은 가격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. 네이버 부동산의 급매물 가격 서른세 평 최고 낮은 가격 어, 삼억 육천오백, 이건 이 층입니다. 아, 육 층은 한 삼억 팔천, 현재 경매 최저가 삼억 천삼백 하고는 육천칠백만 원이 좀 싸지요. 그러면은 육천칠백만 원 경매로 뭐 사기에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. 그 급매 가격. 그런데 실거래가 보니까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. 최저 실거래가가 일억 천이백짜리가 있는데 이게 이월 달에 팔 층입니다. 아, 이렇게 이게 거래가 되고 난 다음에 구일날 그 이후에 칠 층이죠. 삼억 육천 또 거래가 됐거든요. 십팔 일. 여기 아주 갑자기 삼억 천이백이면은 팔, 칠 년을 놓고 최대 놓고 보면 이천십육 년도 가격으로 떨어진 겁니다. 이것 때문에 지금 유찰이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 보이는데 구일 이후 좀 일부 가격이 좀 올랐죠. 삼억 팔천, 삼억 칠천, 물론 이건 고층이고요.
사 층도 삼억 삼천오백. 아, 삼억 삼천오백과는 거의 이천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육 층, 사 층. 아, 경매로 이 낙찰받기가 좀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. 어, 이거는 그 이 차 때 백 퍼센트 낙찰이 된다고 장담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 아파트입니다. 음, 이쪽 지역이 하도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급매 가격이 그냥 경매 감정가에, 그리고 이게 사억 사천팔백은 최고가 찍었을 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억 이천보다는 많이 낮게 감정을 했거든요. 거의 팔천만 원 정도 낮게 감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또 삼십 퍼센트 싸게 최저가가 떨어진 그 가격이 지금 급매 실거래가와 똑같아. 상당히 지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아마 낙찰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대구 달서구 월성동 코오롱하늘채 아파트 소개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